오늘 한 시간 반 동안 만든 우리 노력품들. 음.
간략하게 이제 교육 한 짧게 한 오 분 정도에서 십 분 정도 드릴 건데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우선 목재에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요. 네. 이제 소프트우드하고 하드우드라고 나뉘는데, 소프트우드 중에 spruce라고 하는 애고 이제 가장 많이 쓰여요. 좀 가격이 저렴해서. 그리고 얘는 이제 merbau라고 하는 건데 거의 진짜 돌같이 좀 단단해서 피스나 뭐 이런 것도 조금 받기가 힘든 편인데 좀 고가의 나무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구분할 수가 있어요. 나이테가 아니고 이런 것도 이제 그냥 일반 결 문양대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꼭 시트지인지 아닌지 이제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여기서 특별 주문한 거예요?
네, 저희가 베트남 이제 공장에 가가지고
음.
네, 항상 덜어서 안 덜게 되면은 듬뿍듬뿍 묻어요.
음.
얇게 여러 번 칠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요. 이제 초벌칠이 있고 이 차 도장이 있는데, 초벌칠 할 때는 완벽하게 색이 안 나와도 돼요. 이 차 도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 차 도장 때는 그냥 한번 색을 묻혀준다, 기본 도장을 한다.
어. 그래서 덜어주고 쓱, 쓱, 쓱.
네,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칠하는 게 더 편하지 않으세요?
네? 아, 이렇게요?
네, 여기서, 이, 이 자리에서.
응, 그래요? 짠. 돌려서
네, 잘하고 계세요.
뭉치기 전에 피고, 여기도 뭉치기 전에 피고.
자, 얘는 이제 코팅하는 역할이라서.
얘는 그냥 편하게 바르면 되나요?
네네. 근데 이제 대신에 안 발리고, 안 발리는 부분이 없어야 돼요.
아, 다 발려.
전체적으로. 네.
아, 바르는 요령은 똑같고요?
네네. 똑같아요. 네. 갈아주면 좋아요. 그러니까는 처음부터 다 조이지 말고 어느 정도 조금 헐겁게 조여주신 다음에, 네, 이 정도까지만 일단 놓고, 네. 네, 그러면
음.
자, 이제 얘는 와셔라고 하는 애인데, 이건 피스 아까 설명드렸고, 이제 얘를 와셔를 이렇게 껴서 이렇게 이제 조립하는데, 이제 얘를 끼는 이유는 얘가 지금 머리가 조금 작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드릴질을 하면은 이제 여기가 움푹 패여요.
아,
그래서 이제 패이지 말라고 이제 머리 부분을 네네네 좀 더 넓게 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 조립법은 얘는 좀 쉽거든요.
아, 가드 같은 거구나. 아.
저는 이제
저는 그냥 두 군데만 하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네네네
짠.
이렇게 살짝 맞춰서 일단 이, 요 정도로만 맞춰주고, 반대쪽도 낀 다음에 이제 드릴로 박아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맞춘 다음에 아까 설명드렸듯이 처음에 이제 한 번에 쫙 박게 되면은 다칠 위험이 있고 가구가, 가구도 다치고 손도 다칠 수가 있어서 이렇게 끊어져서 하는 게 좋아요.
아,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낀 거를 고
넣고 여기 구멍 맞춰서 살짝, 살짝만 더 넣으세요.
아, 이렇게 네.
네, 그 정도면 됐어요.
나사가 삐딱한 것 같아 들어간 게. 그래서 이거 살짝 이렇게 이게 약간 삐뚤어지게 들어간 것 같아.
또 살짝 맞춰서 돌려준 다음에 네, 네.
아, 됐다.
드릴로 하면 이제 저절로 맞춰지거든요.
그냥 일단 하면 되죠?
네네.
끊어서.
네네. 천천히. 아니, 손도 눌러도 돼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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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됐나요?
좀만 더.
응!
오, 구멍에 더.
됐네?
네.
어!
네, 됐어요.
네. 아, 이게 팔이 돌아가는구나.
네. 자, 천천히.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좀만 더.
아, 네.
네, 됐어요.
됐다. 됐나요?
네.
저 끝났나요, 이제? 저는?
네, 이제 도장만 찍으면.
아, 와.
자, 요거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나중에 이거 쓰다가 헐거워지면은 집에 가셔서 넣고 돌려주시면은 잠기거든요.
어, 네. 구.
자, 이제 저 도장인데 어디에 찍어드릴까요?
네. 가운데요. <laughs> 네.
가운데요? 네. 잘 찍어야 돼서.
네, 잘 찍어주세요.
저 벌써 이거 뭐 묻었어.
<laughs> 와.
<gasps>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예쁘다.
대박.
와.
어, 느낌 있어.
그니까. 그 이게 지금 영상에는 작게 나오는데 사이즈도 딱 좋고, 오, 예쁘다.
오. 응. 어, 예쁘다.
네.
난 어디다 찍어야 돼?
바닥. <laughs>
다리에 찍어야 돼.
잠깐만. 나, 나, 내 가자.
자, 자, 오늘 제가 만든 일 일 가구 만들기 체험에서 가구 만든 겁니다. 완성됐어요. 음, 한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한 시간 반 동안 만들었습니다. 어렵지 않고 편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도장도 박아주시는데요. 짠! 스토어라고 이렇게 테이블 있는데 지금 할인하고 해서 좀 편안합니다. 자, 어렵지 않고 편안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즐거운 체험이었고요. 어린아이들 포함해서 다 같이 만들 수 있는 거라서 어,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완성! <laughs>